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우리 한 절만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우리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이제 혼자 책을 공부하다가, 조직신학 책을 공부하다가 이제 교회론을 오랜만에 봤는데요. 그 교회론 첫 장에 보니까 이제 313년에 주 313년에 이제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어지잖아요. 그때 황제에 의해서 소집된 세계적 규모의 종교회가 바로 니케아 공의회입니다. 그 니케아 공의회를 왜 모였냐? 같이 모여서 이제 기독교의 여러 가지 교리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정리하는 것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정하는 거죠. 기독교 교리에 대해서. 거기 보면은 교회의 정의에 대해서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저는 이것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이제 니케아 공의회 가장 중요한 그 니케아 공의회에서 정한 교회의 정의. 하나된 거룩한 보편적인 사도적 교회다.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성령 안에서 하나된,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몸을 이룬 그 하나된, 그러면서 교회는 어떠한 모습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없을 수가 없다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뭡니까? 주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거룩한. 그러면서 뭐예요? 보편적인 사도적 교회라는 것은 성경 중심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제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모습에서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4장 이제 앞절을 보게 되어졌는데요. 그러면 이제 성령 충만한 그 베드로의 변론이 나오죠. 뭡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죠. 그러면서 뭡니까? 확실한 증거를 보여줍니다. 누구예요? 앉은뱅이 된 자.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여주죠. 확실한 증인도 있어요. 그러니 이 공회 사람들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죠. 그 사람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이 베드로와 이제 요한을 놓아주게 됩니다. 석방시킨 거죠. 그 석방에 따른 이제 성도들의 반응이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23절부터 31절에 나오는데요. 그들이 무엇을 했냐? 이 요한과 이 베드로에게 있었던 일들을 듣고요. 그들이 뭐예요? 은혜를 받은 거예요, 속된 말로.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24절에 보면은 그 기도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대주재란 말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만물을 지으신 이란 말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아무리 성도와 그 성도로 이루어진 이 초대교회에 계속된 핍박과 환난이 있더라도 힘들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힘들더라도 결코 하나님의 자녀를 그 누구도 해칠 수 없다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질 수 없다고 했잖아요. 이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그런 참새라 할지라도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주의 백성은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러니 성도에게 있어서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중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을 말합니까? 과연 유대인들과 로마의 이방인들이 합세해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렀다고 했어요. 기름 부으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 거룩한 종 예수께서 그리스도로서 제사장, 왕, 선지자의 일을 하셨고요. 지금도 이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라는 것이죠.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그래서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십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일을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를 통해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핍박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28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의 군한들이 나서며 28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여러분, 로마 군인들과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합세해서 예수님을 죽인 것 같지만은 이 모든 것이 뭐래요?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하나님의 허용 없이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자녀와 그 주의 교회, 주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인간들의 음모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똑똑한 척하는 그 학자가 주장했듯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그 예수님의 패배와 실패가 아니라 완전한 승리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실제 성취된 것이기 때문에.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죽어야만 우리가 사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어야만 우리가 속죄함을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29절로 30절에 보면은 이 모든 것을 깨달은 이 성도들이 어떤 기도를 합니까? 그 전까지는 자신의 평안만을 위한 수동적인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이들은 어떤 기도를 하게 됩니까? 박해를 초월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전파하게 해달라고 적극적인 기도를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그들의 위협함을 하나님이 굽어보시고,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죠.
외적인 그런 어려움, 힘든 거 누구에게 맡긴다? 하나님께 맡기고, 그러면서 뭐래요? 종들로 하여금. 종이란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심부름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우리는 종들로 하여금 뭐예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능력이 아니요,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29절 30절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어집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게 하시리라. 구하지 않는 것까지 더하신다고 말씀하셨죠. 그런 성숙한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와 마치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모인 곳에 진동이 일어나고 무리가 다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인도와 보호를 믿는 자는 환난과 핍박이 가해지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요, 오히려 그 어려운 상황을 발판 삼아서 뭡니까? 더욱 큰 하나님의 능력과 그 힘을, 그 소망을 소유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자로 서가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이 요한과 베드로에게 있었던 이 일을 통해서 그들에게 이러한 확신을 준 것이죠. 그래서 결과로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됩니까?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을 우리는 32절로 37절에서 볼 수 있죠. 4절에 보면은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라고 했죠. 그 베드로의 그 설교를 듣고 남자만 5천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32절에서 믿는 무리는 누구를 말하냐면요, 바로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을 말하죠. 그들의 열매가 어떻습니까? 그 결과가 어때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돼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증거는 바로 하나됨입니다. 우리에게 각자 주신 은사가 다 달라요. 모습이 다 달라요. 그러나 한 분, 누구예요? 성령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열시키는 것을 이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뭡니까? 그 모습이 어땠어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들에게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였던 민수기를 읽을 때 탐욕이 보이지 않죠. 성령 충만한 자들에게 개인의 욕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참 만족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형제에 대한 사랑이 넘쳤다는 것이죠. 결국 뭡니까? 내 물건을 나눠줄 수 있다는 것은 결국은 약한 자를 돌본 것입니다. 영육간에, 그 공동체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지금 이 시대를 보면은 우리 교단만 또는 우리 교회만, 개교회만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모든 교단들, 모든 교회들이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사실은 다 주의 몸된 교회거든요. 뭐 큰 교회라고 해서 잘하는 거고 작은 교회라 해서 못하는 건 아니지만은 최소한도 미자립 교회라는 것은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성경적인 교회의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왜요? 정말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고 한다면은, 정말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나눠줘야죠. 큰 교회에서 도와야죠. 기도해줘야죠. 실제로 그런 역할을 많이 하는 교회들이 많거든요. 우리 교회는 비록 작지만은 <laughs> 나눠주는, 정말 우리의 것을 나누는 교회 되어지길 축원드립니다. 개교단, 개교회주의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사도들을 통해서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게 하셨고요. 사도들이 한 일이죠. 그때 성도들은 어떻게 됐어요? 큰 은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사도들의 역할이죠. 정말로 큰 권능으로 성령 충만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주신 권능을 가지고 이 부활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때 큰 은혜를 받게 됐고 결과는 어때요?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했죠. 왜요? 다 팔아서 그것들을 이제 사도들에게 갖다 줬고, 아직 교회의 그런 행정 조직 같은 것이 아직 구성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제 집사들을 세워서 이 일을 이제 맡기는데요. 그 전에는 사도들이 다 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들이 뭐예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필요에 따라 나눠준 거예요. 그렇죠? 그 말은 뭡니까? 저는 이 말을 보면서 사도들이 필요에 따라 나눠줬다. 아니, 남자만 그 베드로의 설교로 구원받고 돌아온 사람이 5천이잖아요. 그 전엔 또 3천 있었고요.
그럼 남자만 8천인데 <laughs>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그런 사람들의 사정을 다 알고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도들이 정말로 마음 담아 기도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을 돌보는 그런 목자의 심정 또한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필요에 따라 다 나눠주게 되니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죠. 그러면서 이제 모델적으로 이것에 응답을 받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제 모델적으로 죄송하지만 망한 사람이 나오고요. <laughs> 망한 부부가 나오죠. 근데 여기서는 누굽니까? 이 바나바. 바나바 누굽니까? 목회자죠. 영적 지도자입니다. 바울과 함께 선교에 쓰임 받는 자거든요. 그 바나바. 그 바나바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것을, 그 밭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다 드리게 되어지죠. 무엇을 위해서요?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형제를 위해, 이웃을 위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세요. 외부적으로는요, 끊임없는 핍박이 있어요. 근데 그 핍박이 오히려 이 신앙이 단단해지는 그런 역할이, 그런 기회로 하나님이 삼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외부적으로는 도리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어떤 축복을 누렸습니까? 서로 물건을 통용하며 나눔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로서 뜨겁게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준 줄 믿습니다. 사실 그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뭡니까? 정말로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진짜 성령 충만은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해도 뭡니까? 성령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렇죠? 성령으로 가득 차면 당연히 오는 것이 뭡니까? 당연히 성령의 열매가 나와야죠. <laughs> 내가 성령 충만한데 더 욕심이 생기고, 내가 성령 충만한데 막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 충만은 뭡니까? 당연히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계명이죠. 그것이 실천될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가 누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세상의 불신자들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교회뿐만이 아니라 내가 어느 곳에 가든 누구를 만나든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거죠. 빛과 소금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뭐예요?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말하면은 그거 복음 아니잖아요. 아니요. <laughs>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것만 복음이 아닙니다. 그렇죠? 복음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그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증거될 수 있도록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증거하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축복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이 초대교회와 같이 외부적으로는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고 내부적으로는 뜨겁게 사랑하는 참된 교회 응답이 우리 교회에 있기를, 정말 그 성령 충만한 모습이 우리 정원교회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은혜와 축복이 우리 교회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자녀의 모습을 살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